부부입니다. 맞벌이 부부이고 각자가 벌어오는 돈은 따로 관리했어요. 저는 이제 30이 되었고 남편도 30대 초반이라서 아직 아이 계획은 없습니다. 빠르면 내후년쯤부터 가질 계획이에요. 미래를 대비한 적금과 핸드폰비나 아파트 관리비 같이 달달이 고정적으로 빠져나가는 금액을 남편이 벌어오는 수입에서 쓰기로 했고, 제가 벌어오는 돈으로는 대출금 이자와 자동차 할부금을 책임지기로 했습니다. 생활비는 서로 반씩 부담하기로 했어요. 친정어머니는 저희가 정한 결정을 썩 마음에 들어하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내야 할 것들 전부 내더라도 돈이 꽤 남을 텐데 굳이 제가 아니어도 좋으니 누군가 한 사람이 나머지 돈을 알뜰하게 관리하는 게 좋은 방법 아니겠냐고 하셨어요. 두 사람 벌이는 합쳐서 500 언저리 정도 됩니다. 누가 더 돈을 많이 번다고 하기 어려울 정도로 남편과 저의 수입은 비슷한 편이고요. 그런데 남편이 벌어오는 돈 중에 주식 같은 걸로 부수입이 꽤 많았는데 매달 금액이 다르니 관리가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각자 관리하게 된 거예요. 남편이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걸 하면서 매달 넉넉한 수익을 낸다고 보장하기 어렵기 때문이지요. 낼 거 다 낸다고 하더라도 각자 앞으로 달에 100만 원씩은 남았기 때문에 저희 형편에 각자 필요한 곳에 쓰기에는 넉넉한 금액이기도 했어요. 저도 남편처럼 주식 같은 걸 투자해서 돈을 벌고 싶었지만 워낙 겁도 많은 데다가 원금을 날릴 수도 있다는 사실 때문에 저는 그냥 따로 저금 통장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제 1,500만 원 정도 모여 있습니다. 남편도 모으고 있다고 하기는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남은 돈만큼 주식이나 코인을 하면서 돈을 더 챙기거나 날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얼마나 모았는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각자의 돈은 서로 터치하지 않기로 약속했기 때문이에요. 서로 남는 돈을 관리하는 방식이 틀린 것처럼 저와 남편은 돈 개념에 있어서는 많이 틀린 편이에요. 저는 알뜰한 편은 아니지만 씀씀이가 헤픈 것도 아닙니다. 결혼 생활 3년간 갖고 싶은 것들이나 필요한 것들 다 사면서도 돈을 꽤나 모았으니까요. 남편의 경우는 조금 달라요. 돈을 써야 할 때는 아까워하지 않고 팍팍 쓰는데 아닐 때는 또 그렇게 짠돌이일 수가 없어요. 저한테 선물도 자주 해주고 다 좋은데 단 하나 단점이 있다면 먹는데 쓰는 돈을 그렇게 아까워해요. 같이 장을 보러 갔는데 오렌지 주스가 마시고 싶어서 카트에 담으니 돈 아깝게 무슨 과일 주스냐고 말하면서 값싼 과일향이 첨가된 음료수로 바꿔버려요. 그리고 제가 그날이 되면 소화가 잘 안 돼서 요거트 같은 걸 사거든요. 그러면 또 저보고 뭐 그렇게 사치스럽냐면서 우유를 집어와요. 자기가 집에서 밥솥으로 만들어준다고요. 집에 와서 만들어주면 불만이라도 안 생기겠는데 가뜩이나 그날이라 예민해져 있는데 제가 먼저 화내면서 짜증을 부리기 전까지는 귀찮다고 만들어주지도 않아요. 하루는 이런 걸로 짜증 부리는 것도 아닌 것 같아 퇴근길에 제 돈으로 요거트 몇 개를 사다 놨어요. 제 돈 주고 사온 거는 또 별말하지 않고 저 없을 때마다 몰래 몰래 하나씩 꺼내 먹더라고요. 고기도 제일 값싼 부위만 고집해요. 간을 세게 해서 먹으면 싸구려 부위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요.
돼지갈비찜이라도 먹으려 치면 국물용 등뼈를 사가지고 그걸로 해먹어야 했어요. 라면도 인터넷에서 무슨 업소에서 쓰는 대용량 스프를 사가지고는 사리면을 가져다가 끓여 먹게 했습니다. 국물이 남으면 자기가 도시락으로 싸가서 다음날 밥 말아먹겠다고 버리지도 못하게 하고요. 밥 말아먹을 만큼 양도 안 되는데도 그걸 버렸다가는 그렇게 해퍼서 돈은 언제 모으냐고 잔소리를 시작합니다. 라면 스프가 제품에 있는 거랑 똑같다고 해도 사리면으로 끓여 먹으면 그 맛도 안 나요. 생필품 같은 거 살 때는 먹는 거보다 더해요. 남편은 씻을 때 샴푸 말고 아무것도 안 써요. 바디워시도 없고 세안제도 없어요. 오직 리필용으로 파는 대용량 샴푸 하나 사서 그걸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씻어요. 그걸로 그날 신은 양말이랑 팬티까지 세탁하고 나와요. 저한테 시키는 게 아니니 크게 불만은 없는데 세탁소에 드라이클리닝 맡기는 것도 싫어해서 제가 필요해서 2,000원 주고 스프레이형 섬유탈취제 하나 사왔더니 저보고 제정신이냐고 입에 거품을 물고 잔소리를 한 적도 있어요. 어느 정도 절약하는 건 애교로 봐주겠는데 솔직히 이런 식으로 아낀다고 가게에 엄청나게 보탬이 된다는 느낌도 없고 남은 생활비는 저금으로 돌리기는 하는데 그 액수가 그렇게 크게 와닿을 정도는 아닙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남편이 또 써야 할 때는 아끼지 않고 쓰는 편이라서. 그런데 얼마 전에 사건이 터져버리고 만 거예요. 출근할 때 보통 아침에 같이 출발하는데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반차를 내고 그날은 오후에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아침에 봐야 할 일이 금방 끝나버려서 시간이 남아서 집 청소나 대충 해두고 출근을 하려고 했어요. 전날 저녁에 남편이 친구들하고 게임하면서 마시던 맥주캔을 버려두지 않고 컴퓨터 책상 위에 그대로 두었더라고요. 빈 맥주캔들을 정리하다가 마우스를 건드려서 남편 컴퓨터에 전원이 들어왔어요. 컴퓨터 화면에 이메일이 열려 있었는데 핸드폰 게임 결제 내역이 떡하니 띄워져 있더라고요. 그 금액은 자그마치 30만 원이나 되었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남편 이메일을 뒤져 결제 내역 몇 개를 더 찾아봤어요. 그동안 한 달에 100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을 저 몰래 핸드폰 게임에다가 결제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날 저녁에 그걸 가지고 대판 싸웠어요. 과일 주스 사는 것 가지고도 저한테 씀씀이가 헤프다고 잔소리를 해대던 사람이 대체 무슨 정신으로 핸드폰 게임에 달달이 100만 원씩을 쓰고 있냐고 한마디 했어요. 남편은 그걸 가지고 각자 돈은 알아서 관리하기로 하지 않았느냐고, 왜 이제 와서 큰 소리냐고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자기가 생활비를 안 준 적이 있냐, 내야 할 돈을 밀린 적이 있냐 하면서요. 그동안 핸드폰 게임 같은데 쓰라고 잔소리 참아가며 나 먹고 싶은 거 못 먹어가면서 아낀 게 아니라고. 나는 그래도 모아놓은 돈이 꽤 되는데 너는 모아놓은 돈이 얼마나 되길래 이런 데다가 돈을 쓰냐고 한마디 했어요. 따로 모아놓은 돈이 있냐는 질문에는 계속 대답을 회피하면서 뭐냐 알겠다. 앞으로는 진짜 절약하며 사는 게 뭔지 보여줄게. 이러면서 되려 저한테 큰 소리를 빵빵 치더라고요. 그날부터 각자 관리하던 개인 계좌는 월말에 서로 어디에 쓰고 얼마가 남았는지 내역을 서로 공개하기로 했어요. 여전히 개인 돈은 각자 관리하며 필요한 데 쓰되 월말에 지출 내역을 서로 공유하면서 반성도 하고 하면서요.
남편이 그동안 모아놓은 돈은 500만 원도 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며칠 뒤에 몇백만 원이나 투자한 게임은 아는 형님에게 팔았대나 뭐래나 하면서 돈 200만 원을 가지고 오더라고요. 여태까지 거기에 퍼부은 돈에 비하면 본전의 반도 못 건지는 금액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순식간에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니 저는 이제 남편이 다시 정신 차린 줄 알고 내심 기뻤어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 짠돌이 근성이 더욱 더 심해지더군요. 장보고 와서는 정리하기 전에 식탁 위에 그날 장봐왔던 걸 쭉 깔아놓고 냉장고 검사를 시작했어요. 지 도시락 반찬 해주려고 사놓은 비엔나 소세지를 보고는 냉장고에 아직 분홍햄이 반이나 넘게 남았는데 똑같은 걸 또 샀다고 하고, 그 싸구려 분홍햄도 지가 이게 더 싸서 사자고 해놓고서는 맛없다고 먹지도 않아서 반이나 남아있던 건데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돈 쓰는 걸 가지고 빈정상하게 만드는 게 한두 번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는 남편도 착실하게 돈을 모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와서 크게 뭐라고 하지 않고 좋은 점만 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그날 사건을 가지고 아직도 저에게 앙심을 품고 저를 크게 한 방 먹이더라고요. 지난 1월이 친정아버지 생신이셨어요. 원래는 퇴근 후에 남편과 만나 지방에서 올라오신 두 분과 같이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 제가 급한 회사 일이 생겨 야근을 하게 되면서 도무지 시간을 맞출 수 없게 되었어요. 친정 부모님이 이 시국에도 저희와 식사 한번 하신다고 가게 문까지 일찍 닫고 지방에서 2시간 걸려 버스 타고 힘들게 올라오신지라 그냥 돌아가라고 하기도 뭐해서 남편에게 미안한데 혼자서 두 분 식사 좀 대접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되었어요. 남편과 식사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시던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회사 일 때문에 못 가서 미안하다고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박서방이 뭐 맛있는 거 사줬어? 하고 물어봤어요. 응, 덕분에 잘 먹었다. 하고 대답은 하셨는데 시큰둥하게 대답하시길래 낌새가 이상해서 뭘 드셨냐고 물어봤어요. 터미널까지 마중 나가서는 어디 좋은 데 가지도 않고 터미널 근처에 있는 중국집에서 짜장면 한 그릇씩 사줬다고 하네요. 다른 날도 아니고 지장인어른 생신에 말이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니 남편은 저 돌아온지도 모르고 컴퓨터 화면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서 그 자리에서 뒤통수를 한 대 쳐버렸어요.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화를 내더군요. 저도 화가 가시지 않아서 대체 무슨 생각으로 장인어른 생신날에 짜장면을 사줄 수가 있냐고 한마디 했어요. 남편은 뭘 그렇게 잘했는지 오히려 저한테 큰 소리를 치면서 장인 장모님 평소에도 고기는 질리도록 보지 않느냐고, 그리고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라고 한 사람이 누군데 이제 와서 또 큰 소리냐고 저한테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정육점을 하고 계시거든요. 정육점을 하시는 게 고기를 파는 거지 매일같이 드시는 게 아닌데 남편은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자기가 고기가 질리셨을 두 분을 위해 배려한 거라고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고 있으니 정말 꼴보기가 싫더라고요. 평소에 양가 부모님 생신 때 자주 외식을 하면서도 지 부모님한테도 도무지 돈 쓰기를 아까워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형편없이 대접하지는 않았거든요. 말 그대로 그때 그 사건 이후로 저 한번 어떻게 먹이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 제가 회사 일 때문에 같이 있지도 못하게 되었으니 속으로 때는 이때다 하면서 얼마나 쾌재를 불렀을까요? 둘 사이의 일을 가지고 저희 부모님까지 끌어들여 저에게 한 방 먹이려고 하는 거지 같은 심보를 보고 있자니 저도 똑같이 해주지 않으면 적성이 풀리지 않겠더라고요. 그리고 벼르고 벼르다가 드디어 지난 구정 때 일입니다. 일정은 시댁에 먼저 들려 이틀을 보내고 친정에 들러 하루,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기로 했어요. 저는 제가 준비한 선물 상자를 들고 차에 탔어요. 남편이 그걸 보고 뭐냐고 묻길래 시부모님 드리려고 옷 좀 몇 벌 샀어 라고 대답만 해줬어요. 에이, 무슨 명절에 선물이야 하면서 뭘 그렇게 옷을 많이 샀어 하는데 표정은 웃고 있는 걸 보니 제가 지네 부모님 거 신경 써서 준비한 거라고 생각했는지 기분 하나만큼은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 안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말이에요. 시부모님 뵙자마자 인사드리고 선물 상자를 내밀었어요. 두 분도 상자 받을 때 기분 좋아라 하시다가 상자 안에서 옷을 꺼내 펼치시더니 표정이 굳으시더라고요. 얘야, 옷이 좀 많이 큰 것 같다? 네, 알고서 산 거예요. 어머님, 아버님 세탁소 하시잖아요. 백화점에 갔는데 옷들이 마침 사이즈 큰 것들만 다 특가로 팔고 있길래 줄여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서 여러 벌 집어왔어요. 사이즈 줄이는 거 두 분한테는 일도 아니시잖아요. 이렇게 사니까 돈도 엄청 절약되고 좋더라고요. 네, 저는 세탁소를 운영하시는 시부모님께 일부러 사이즈가 큰 옷 선물을 해드린 거예요. 남편이 친정부모님 정육점 하시는 걸 가지고 고기 사드릴 필요가 뭐가 있냐고 따졌으니 저도 똑같이 세탁소 하시는 시부모님께 옷을 직접 수선해서 입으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저도 남편과의 유치한 싸움에 시부모님을 끌어들인 게 죄송하기는 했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여태껏 기분 좋아하던 남편 표정이 일그러져 있으니 속 한번 후련하더라고요. 남편이 저희 부모님 짜장면 사드릴 때도 이런 기분이었을까요? 남편은 시부모님 앞에 계신 것도 신경 쓰지 않고 저한테 뭐라 뭐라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저보고 유치하게 1억이냐고 따지길래 저도 일부러 시부모님 들으시라고 그러면 장인어른 생신날 두 분한테 짜장면 한 그릇씩 대접한 건 괜찮고? 하고 말하면서 남편이 저희 부모님한테 한 행동, 그리고 각자 관리하던 돈 가지고 쓸데없는데 몇백만 원 날려먹은 사건들을 낱낱이 시부모님 앞에 말해버렸어요. 싸우면서 자동으로 자초지종을 들으시니 시부모님께서도 제가 무슨 뜻으로 이런 걸 준비했는지 한 번에 이해하시고는 남편을 나무라시더라고요. 제 편을 들어주시는 것까지는 기대도 한 적이 없는데 그동안 제가 남편 때문에 마음고생한 걸 이해해주시는 것 같아서 눈물이 훌쩍훌쩍 났어요. 결혼 전부터 짠돌이였던 남편인 걸 알고 계셨던 시부모님은 그런 모습 때문에 남편이 돈 관리를 직접 하는 부분에 대해서 터치를 하신 적이 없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번 사건을 계기로 두 분께서도 잘못 생각하셨다며 앞으로 돈 관리는 제가 전적으로 맡아서 하라며 경제권을 저한테 넘겨주셨습니다. 남편 머리로 생활 전반에 관련된 모든 지출을 하고 거기서 남은 돈과 제가 버는 돈은 그대로 제가 관리하고 남편은 저한테 용돈을 타서 쓰는 식으로요. 그리고 시부모님께 드리려고 사온 옷들은 전부 고스란히 챙겨와서 환불받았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준비한 용돈 봉투 건네드리며 둘 사이의 문제를 시부모님한테까지 끌고 와서 죄송하다고 사과도 드렸어요.
친정에 도착해서도 남편은 그날 짜장면 사건에 대해 자초지종을 직접 설명하고 저희 부모님께 사과도 드렸고 그날 저녁 식사만큼은 남편 돈으로 생일상 못지않게 거하게 외식하고 돌아왔습니다. 물론 남편이 강제적으로 사지 못하게 했던 먹거리나 생필품들 사게 되면서 가계 지출은 조금 늘어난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제가 전반적으로 지출 관리를 하고 있으니 그만큼 저금하게 되는 액수도 늘어날 것 같습니다. 남편은 아직도 호시탐탐 자기 돈 자기가 관리할 기회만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용돈은 넉넉하게 주고 있습니다. 혼자 관리할 때보다 줄겠지만 그걸로 주식을 하든 코인을 하든 어떻게든 불려서 필요한 데 쓰라고요. 물론 요즘 같은 상황에 주식 함부로 건드리는 거 아닌 거 알고 있지만 이제 자기가 자기 돈은 알아서 굴리게 되었으니 허튼데 돈 쓸 일도 없겠죠? 또 허튼데 돈 썼다가는 그 용돈마저도 끊어버린다고 엄포를 놓았어요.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남편이 돈 가지고 뻘짓하는 일은 없겠지만 또 다른 이야기거리가 생기면 나중에 또 사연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